미니스톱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 모여봐요 동물의 숲 예약하려고.
아, 네. 일시불로 하세요?
네.
서명해 주시고요. 하여튼 이거 저기 20날 오시면 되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요거 가지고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드디어 받으러 왔어요. 갑시다. 안녕하세요.
시간 잘 맞춰 오셨네. <laughs> 성함이 이인솔님 여기 있다. 여기다가 인솔 해주시고요.
와! 나도 모르게.
그나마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. 오. 영롱, 영롱. 오늘은 3월 20일이고요. 저는 미니스톱에서 모여봐요 동물의 숲 예약 구매를 했습니다. 보시면 칩이랑 에코백이랑 같이 왔는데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칩을 뜯어보겠습니다. 오, 짠. 딱 열면은 짜자잔. 도도 에어라인이랑 루크 윙크 이렇게 칩이 있습니다. 조금만. 짠! 이렇게 에코백이 있습니다. 보시면 앞뒤 디자인이 다릅니다. 이렇게 엄청 큰데요. 안에가 엄청 넉넉합니다. 책이 7권이 들어갑니다. 그 정도로 되게 넉넉해요. 이렇게 하면 노트북도 넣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오!
이게.